자, 오늘은 4월 24일 부활절 다음 첫 주간에 보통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많이 설교를 하는데 오늘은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 7교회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2장 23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2장 23절 제가 읽겠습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자, 오늘 일곱 교회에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 바로 예수님이죠. 성경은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2장 18절에 보면 τάδε λέγει 이같이 말씀하신다. 이 패턴은 영어 성경을 제가 한 20가지 다 찾아봐도 이 패턴에 대해서 제대로 이렇게 번역한 성경이 많이 없어요. 영어도 제대로 인식을 못했다는 거죠. 그런데 τάδε λέγει는 כה אמר, 히브리어로는 제대로 번역되어 있어요. 구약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כה אמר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신다. כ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나오는 패턴이 바로 כה אמר אדוני τάδε λέγει. 오늘 18절에 두아디라 교회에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ὁ υἱὸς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분 바로 하나님 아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제일 놀라운 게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무 강조하고 있다. 그리고 구약에 나타난 성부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 이것도 큰 것이고요. 우리 이 맛사라는 게 있는데요. 뭐 저희 교회는 이제 맛사를 많이 보는데 주로 이제 맛사의 이번에 이제 본문이 일곱 교회예요. 에스브 두사빌라. 그 일곱 교회 쭉 보면은요, 일곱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일곱 교회가 어떤 교회고 뭐 다 압니다. 뭐 칭찬받은 교회는 뭐고, 주일학교 학생들도 서머나, 빌라델피아 칭찬받은 교회는 어떤 교회고 뭐 내용도 잘 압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아침에 또 이렇게 원문 강해를 찍으면서 굉장히 제한테 와닿은 단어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행위라는 단어예요. 자, 23절 마지막에 나타나 있는데요. κατά τὰ ἔργα ὑμῶν, 너희의 모든 행위들, 행동들, 영어로 말하면 works 또는 deeds 이런 거죠. 우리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κατά, 사격, according to, 갚아주신다. 이 말씀이 굉장히 와닿았어요. 그래서 제가 컴퓨터로 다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이 ἔργος, 일이란 행위라는 단어가 거의 뭐 교회에 없는 교회도 있지만 거의 그런 형태로 말씀을 하고 있다. 일곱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이 바로 행위를 이야기하신다. 이러면서 구약이 이제 풀리죠. 자, 우리 구약 성경을 강조하는 사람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자, 여러분들이 신약 성경을 말씀으로 생각 안 해요. 유대인들은 신약 성경, 우리가 보고 있는 요한계시록을 정경으로 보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구약 성경, 타낙만, 토라, 느비임, 케투빔, 구약 성경만 정경으로 봐요. 이거는 우리가 볼 때 잘못된 겁니다. 근데 아쉽게도 많은 이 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유대인들이 많아요. 구약 학자들. 그러다 보니까 구약에서는 뭐 터줏대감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신약 성경이 정경이죠. 신약 성경이 정경인데 하나님의 말씀인데 2장 3장 읽다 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구약의 그 선지자들이 예언받았던 그 하나님이 바로 일곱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과 동일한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또 그 다음에 구약에서도 또 문제가 뭐냐면요. 구약에서도 보면 이 구약 자체도 연도가 다르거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구약은 토라는 예를 들어 가지고 모세가 모세 시대니까 3500년, 1406년 15세기 주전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뭐 시편, 시가서 같은 경우는 1000년, 그러니까 500년 차이가 나죠. 그리고 또 심지어 저기 선지서 같은 경우는 포로 후기나 이런 데 보면 500년, 그러면 무려 1000년 차이가 나요. 구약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구약 중에서도 토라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토라만이 구약의 정경이고 나머지는 이제 뭐 고백이다 이런 식으로 토라를 굉장히 강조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런 면에서 강조하고 있죠. 그러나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성경 전체가 다 이야기하고 있고 심지어 토라부터 해가지고 오늘 계시록까지 말씀하는 것이 바로 행위라는 말이에요. 자, 여러분 23절 다시 보세요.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거는 성경 토라부터 계시록까지 똑같이 강조하는 겁니다. 3장 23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 모든 교회가 이렇게 되어 있지만요. 사실은 이 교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수형. 교회라는 거는 단수형도 나오고 복수형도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제 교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교회들을 이야기한다는 거는 우리 교회가 각자 가정이 교회다. 그리고 전체적인 무형의 교회를 교회 하나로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교회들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우리 자신들이 교회인데 그 교회가 하나님이 살피고 있다. 그리고 교회를 향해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19절 같은 말씀 보세요. 19절에 보면 나는 안다. 헬라어는 맨 처음에 나오는데 오이다. I know 이 말이죠. I know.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행위를 보고 계십니다.
자, 우리 한국에 지금 큰 상황이 생겼죠. 뭐 제가 뭐 설교 시간에 뭐 세상 정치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초점은 이거예요. 검수완박이다. 뭐 찬성하고 반대하고 뭐 사법부에서도 반대하고 결국은 이제 핵심은 이거 아닙니까? 어쨌든 이 죄 지은 사람이 공정하게 죄에 따라서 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법을 만들면 이 죄 지은 것과 실제 처벌이 너무 차이 날 수 있다. 이게 이제 핵심적인 논리의 문제죠. 자, 실제적으로 세상은 그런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실체적 진실이라는 게 있죠. 실체적 진실이라는 게 실제 진실 팩트죠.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 실체가 드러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막 이렇게 글로서 상황으로서 또 백으로 온갖 걸 해가지고 거짓으로 가장해가지고 덮어 씌울 수도 있고 누명을 쓸 수도 있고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 우리 연쇄살인 우리 오랫동안 감옥 살았던 분 있잖아요. 실명도 이야기 안 해도 다 아시죠. 그래가지고 재심해가지고 무죄가 됐잖아요. 그런 경우에 죽이지도 않았는데 살인자가 돼가지고 경찰 수사의 잘못은 뭡니까? 일단은 뭐 잡아넣어야 되니까 사회가 혼란스러우니까 좀 무리해가지고 뭐 확인 안 돼도 그래가지고 그냥 한 사람 잡아넣으면 경찰은 실적을 올렸으니까 야, 뭐 잘했다. 그렇게 되고 또 검찰도 마찬가지죠. 뭐 최근에 어떤 남편을 살해한 뭐 그런 여자에 관한 사건이 나왔죠. 검사가 다 조사를 했는데도 다 그냥 넘겨버렸잖아요. 그런데 다시 그게 돼가지고 이제 지금 조사를 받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경찰이 해도 실수할 수 있는 거고 검찰이 해도 실수할 수 있는 거고 어쨌든 죄인은 피해갈 수 있는 거고 심지어는 판사도 잘못할 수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필요 없는 게 아니고 이런 기관을 통해서 좀 더 공정하게 될 수 있으면 되는, 그리고 하나님은 공정하게 하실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너희의 행위에 따라 κατά τα έργα ὑμῶν, 너희 행위에 따라 according to your works, your deeds, 너희의 행위에 따라 갚아줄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I know that 중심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그런데 이런 사람은 없어요. 법도 없어요. 법은 나타난 이러한 원리와 어떤 증거만 가지고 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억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점은 오늘 우리의 이런 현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세상은 갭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 저는 여기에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19절에 보세요. 하나님 아십니다. 여기 일곱 교회를 향해서 9절 9절마다 2장 2절에 오이다. 나는 안다. 예? 일곱 교회를 향해서 일일이 하나님은 나는 안다. 9절에도 2장 9절에도 나는 안다. 오이다. 예? 그리고 2장 13절에 오이다. 일곱 교회를 향해서 나는 안다. 예수님이 알고 있다. 여러분 여기에 힘을 얻어야 됩니다. 첫째로 우리 주님은 아십니다. 실체적 진실을 알고 여러분의 행위와 여러분의 고난을 압니다. 그런데 이제 세상에서는요, 이 오이다. 사람들은 모릅니다. 왜? 실체적 진실을 알 수가 없어요. 왜? 숨겨져 있고 뭐 서류로 하고 그다음 사건으로 하고.
뭐 개인적인 제 이야기 같으면 실제적 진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그렇게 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런데 뭐 100% 진실이 안 드러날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 아신다. 저는 이 단어에 굉장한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3장에도 보세요. 3장에도 보면 여기 보면 3장 1절 중간에 오이다 수, 내가 너를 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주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3장 8절에도 오이다. 나는 안다. 예? 주님은 일곱 교회를 향해서 모든 자들을 향해서 오이다. 15절 일곱 교회 여러분을 향해서 아시는 하나님이다. 3장 15절 오이다 수 내가 너를 안다. 심지어 3장 15절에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일곱 교회 전체를 볼 때 예수님 어떤 분이냐 아시는 분인데 타 에르가 너의 행동을 안다. 예? 너의 행위를 안다. 여러분, 첫째는 아시는 주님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의 초점을 어디다 두어야 될까요? 주님에게 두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사람의 평가를 두면 그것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나의 업적에 두면 나의 어떠한 accomplishment, 뭔가 성취를 보는 거예요. 최근에 우리 뭐 잘 아는 사건으로 성남의 모 교회 목사님이 10,000명을 다 흩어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다 흩어버렸어요. 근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뭐 교회를 많이 크게 하고 좀 이렇게 세력화하고 하는 걸 좋아하죠. 그러니까 어떤 게 옳다는 것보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목회를 하고 하나님 앞에서 선교를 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사역을 하는 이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2장 23절에 정말 하나님은 뜻과 마음을 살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뜻과 마음을 살핀다는 이 단어가 여러분 재밌는데요. 무슨 뜻이냐면 여기 보면 하나님은 카르디아, 예, 그죠? 그 다음에 네프로스, 예, 이거는 이제 생각과 마음을 살핀다. 내면을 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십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정말 부딪힌 단어는 행위를 안다는 이 단어입니다. 물론 이 행위라는 에르가, 에르곤, 이것은 어떤 사람의 행동입니다. 근데 이걸 5경까지 거슬러 올라가면요, 어디부터 나오냐면, 자, 오늘 이 일곱 교회를 통해서 행위를 이야기하시는 분이 누구냐? 주님이에요. 그리고 일곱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믿는 자들에게 행위를 요구하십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한국 교회가 제일 이슈가 되어 왔던 것이 뭐냐면 이신칭의입니다. 너무 그냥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교회 온 사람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고 성경 공부해서 나는 구원받은 자다. 확신을 주고 그런 게 좋은 겁니다. 그런데 그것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앞으로 그거 이야기할 때는 꼭 해야 될 게 뭐냐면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 해야 돼요. 성경은 교리도 이야기하지만 성경 자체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차라리 이신칭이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의 교회다.
에스브 두사빌라다. 하나님 일곱 교회다. 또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언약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 언약적인 관계라는 것은 약속의 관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 여러분들 일곱 교회를 보세요. 여기 보면 일곱 교회 패턴이 뭡니까? 여기 보면 칭찬한 거예요. 응? 에베소 수고와 인내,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고 거짓된 걸 드러냈다. 책망한 거, 처음 사랑을 버렸다. 회개하여 돌이켜라. 약속. 하나님이 정말 말씀을 붙들고 하면은 생명나무 가시를 먹게 한다. 이런 어떤 칭찬, 책망, 이런 약속, 이런 것들로 쭉 하고 있죠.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뭐냐 하면은 행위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행위. 그래서 구원 얻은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행위라는 건 뭐냐면 어떤 믿음을 위한 행위가 아니고 어떤 우리의 어떤 행동적인 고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한 시간 동안 묵상하면서 뛰면서 생각하면서 이 행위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행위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믿는 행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교회 안에서는 믿는 행위는 뭐 헌금 생활이나 포멀한, 이걸 ceremonial이라 그래요. 의식적인 행위, 예배 때 찬양하고 예배 형식, 그리고 또 우리가 믿는 자로서 또 이렇게 뭐 구역 예배를 한다든지 뭐 믿는 자로서 하는 행동, 이런 것이 있죠. 그런 거는 어떤 면은 ceremonial, 어떤 의식적인 거는 상당히 부분적인 거예요. 그리고 눈에 드러난 거예요. 사람들이 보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행위는 뭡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물론 사람과의 관계도 있죠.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어떻습니까? 내가 뭐 하겠습니다. 안 믿는 사람과의 관계는 사회생활, 믿는 사람과의 관계, 성도들의 관계, 뭐 하겠습니다 해놓고 안 하고 이러면 그 사람의 행동이 별로 안 좋다. 저 사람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안 좋은 reputation, 명성이나 어떤 사람들의 어떤 결과가 나오죠. 또 마찬가지로 그런데 대부분의 생활은 뭐냐면 여러분들 행위가 뭐냐면 하나님과 여러분의 어떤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 하나님과 여러분 기도해서 하나님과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루 종일 여러분 혼자의 생활이죠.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고백이죠. 결국 여러분의 행동입니다. 저는 특별히 50대를 넘어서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행위다 생각합니다. 행위. 자, 이 행위를 여러분들이 제가 오경에서부터 계시록까지 나타나 있어요. 행위는 어디에 나타나 있느냐? 여러분들이 처음에 나타난 게 바로 신명기에 나타나 있죠. 물론 뭐 창세기까지 갈 수 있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행위 언약도 있죠. 2장의 16절, 16, 17절에 보면 너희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 정녕 죽을 것이다. 행위를 통해서 판단받는 거죠. 오늘 일곱 교회의 행위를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행위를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남은 인생에 여러분 어떻게 살았느냐 그 행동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목회자가 설교만 잘한다고 해가지고 존경할 만한 사람은 50%도 안 될 거예요. 근데 그 설교한 대로 살고 설교한 대로 그 사람이 자기의 삶 전체를 통해서 살아갈 때 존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위, 말과 행동을 포함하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의 고백을 포함하는 것이 헌금생활, 여러분의 모든 어떤 말, 행동 다 포함된 것이죠. 여러분의 신앙생활 다 포함된 것이죠. 헌금생활 다 포함된 것이죠. 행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오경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돌아가 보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신명기 28장이에요. 이거는 여러분 그래서 토라 자체가 이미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나타난 이 패턴, 믿는 교회를 향해서 에서부 두사빌라 일곱 교회를 향해서 믿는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가 칭찬받을 것, 말씀을 향해서 한 것, 하지 못했던 것, 그리고 그 행위를 하나님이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경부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경 구약에서. 그래서 너희가 내 말씀을 삼가 듣고 지키면, 예? 너희가 참으로 샤모아 티시메운, 나의 말을 정녕 듣고 지키면 내가 뛰어나게 하고, 그 다음에 너희가 15절에 보면 순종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로 티시마 또는 뭐 로 쇼메아 뭐 하든지 내가 듣지 아니하면 네가 나가도 벌을 받고. 그래서 신명기가 가장 오경에서부터 이 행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처음에 구약을 연구할 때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왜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이런 조건적인 이런 것을 줬을까? 구약은 그럴까? 뭐 처음에 아주 오래전에 한 30년 전에 처음 제가 공부할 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의문이 다 풀렸어요. 뭐냐면 오경부터 계시록까지 동일한 거예요. 구원받는 것은 행위가 아니에요. 은혜예요. 이미 우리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는 언약에 있고 그 언약은 하나님 행위를 보신다. 오늘 요한계시록 2장 23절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행위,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신다. 그런 하나님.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까? 믿는 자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행위는 구약성경 오경에서 누누이 강조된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11장 여기에도 보면 11장 13절에부터 쉐마 1탄이 6장 4절 5절이고요. 쉐마 2탄이 11장 13절부터예요. 11장 13절에 보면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네게 청종하고 섬기면 이렇게 한다. 그런데 16절에 너희가 마음으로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면, 만약에 너희가 하나님 섬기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늘이 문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않고 소산을 주지 않고 너희는 멸망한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그런 행위를 할 때에 거기에 대한 하나님 심판이 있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렇다고 뭐 인과응보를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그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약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걸 발견한 거예요. 요한계시록 2장 3장을 다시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보신다. 여러분, 제가 어제 앉아서 한번 제가 죽을 때까지 연도를 한번 카운트 해봤어요. 그래서 50대부터 60대, 60대에서 70대, 70대에서 80대, 80대에서 90대. 제가 오래 살아봐야 2050년까지 살겠더라고요. 대충 보니까 뭐 한 60대 이제 곧 25년 60대 그 잡고 그러면 2025년 30년 뒤니까 한 2055년. 예. 그러면은 55년 길어도 2060년 전에는 다 천국 가는 게 확실합니다. 그 전에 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 90대까지는 좀 그렇고요. 80대까지 50, 60, 70, 80, 한 30년을 생각해 봤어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한마디, 한 단어가 바로 나의 행동입니다. 행동. 여러분, 신앙인의 어떤 행동, 결국 내가 믿는 삶에 대해서 행동을 어떻게 하느냐, 내가 어떤 것이 중요하고 바르다. 저는 이제 학생 때 우리 굉장히 그 고등학생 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 위한 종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목회자도 되고 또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교수도 되고 또 선교사도 되고, 그래가지고 제 나름대로 왜 그런 계획을 세웠는지는 모르겠는데 옛날에 보니까 대학생 때 쓴 일기를 우연히 보니까 이렇게 그냥 한번 보니까 10년은 목회자로, 10년은 교수로, 10년은 선교사로. 근데 20년이 지났는데 목사와 교수로서 20년을 보냈어요. 그거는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나머지 10년은 선교사적인 교수 또는 목회자로서 이 선교사, 어떤 선교사일까? 말씀을 바르게 증거하고 나타내는, 원문을 바르게 나타내고 또 이 또 신학적인 지식을 온 세상에 증거하는 그런 나름대로 꿈이 한 3분의 2 정도는 이루어진 것 같아요. 나머지 이제 이루어지고 또 남은 인생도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가 바로 이 에르가, 에르곤. 에르곤은 단수형 중성이고 에르가는 복수형인데 다 에르가 행위라는 거예요. 행위. 여러분의 행위의 모든 신앙의 행동이 바로 여러분의 행위입니다.
그 행동으로 평가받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평가받는 거는요, 이 사람들이 했던 행동을 평가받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 범법을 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쓰레기를 버렸다. 그러면 경범죄가 벌금을 받고, 뭐 술을 마시고 여러분들이 운전을 했다. 그러면 뭐 음주운전으로 처벌을 받고, 그리고 뭐 지나가다가 저기 뭐예요? 그 신호등 모르고 딴 생각하다가 30km인데 40km 갔다. 그럼 벌금을 받고, 모든 것을 처분을 받는 거는 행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날 뭐 장관이든 뭐 인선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뭐 위장 전입을 했니, 그 다음에 특혜를 줬니, 그 다음에 세금을 안 냈니, 뭐 전부 비난받는 게 뭡니까? 그 사람들이 법대로 행동하지 않은 거예요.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세금을 안 내고, 뭐 그 다음에 적법하게 그냥 유산을 안 물려주고, 그 다음에 적법을 따라서 이렇게 시험을 안 치고 특혜를 가지고 뭐 자녀를 어떻게 했고, 뭐 군대를 가야 되는데 안 가게 편법을 썼고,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논란이 되고 사람들이 싫어하고 자격이 있니 없니 하는 그게 뭡니까? 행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은 뭐로 평가를 받느냐 하면 행동으로 평가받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 무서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 23절 다시 보세요. 저는 이 말씀이 참 무섭다. 하나님은 모든 교회를 뜻과 마음을 살핀다. 예? 네피오스, 그 다음에 카르디아, 살피는 하카르, 예? 서치, 살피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행위를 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목회를 어떻게 해요? 사람들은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실체적 진실이 안 드러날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가정스럽게 할 수 있고, 가장할 수 있고, 속일 수 있고, 얼마든지 내가 하는 채 할 수 있고, 거룩한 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든 행위, 대부분의 삶은 뭡니까? 하나님과의 1대1의 관계입니다. 물론 우리가 대인과의 관계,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관계 속에서 그 사람들이 요구하는 대로 안 하면 욕 들어 먹습니다. 저 사람이 <laughs> 요구하는 대로 안 하고 약속 안 지키면 욕 들어 먹어요. 그런 행위도 약속을 잘 지키고 해야 되겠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여러분의 진실한 관계, 이게 가장 중요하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어떤 행위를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내가 무엇을 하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오늘 무엇을 했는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행동을 하고 어떤 행위를 했는지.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남은 삶의 모든 것이고 믿는 자의 모든 평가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남은 올해에 포커스는 성경을 잘 revise하고 잘 원문에서 번역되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어쨌든 원문 운동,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직접적으로 설교하고 가르치고 묵상하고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여러분 한글 성경도 본문은 이해가 돼요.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좀 더 정확하게 촛대도 아니잖아요. 등잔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본문의 이 초점도 아니잖아요. 단어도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잘못된 것을 바르게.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여러분의 모든 행동의 결과가 행위다. 일곱 교회를 향해서 이런 본문을 보세요. 전부 다 행동, 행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가 어떻게 했다 안 했다. 어? 네가 어떤 행위를 가졌느냐. 2장 5절에 처음 행위를 가지라. 행위라는 단어가 전부 ἔργον이라는 뜻이에요. 예, deed, 예? 행동, 뭐 어떤 doing, 뭐 이 결과를 이야기하는 거죠. 모든 것을 행위를 가지고 평가를 받고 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오늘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행동은 자유로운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도 된다. 그런 삶을 살으면 안 됩니다. 모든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평가를 받습니다. 저의 모든 삶은 제가 하는 행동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남은 죽을 때까지 삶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행동이 되고 성경적인 삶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올바르게 평가받으시는 하늘나라에 설 때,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정말 여기 살피시는 하나님이 너를 죽여버리겠다, 갚아주겠다. 에? 정말 하나님 앞에 상으로 그런 하나님의 큰 상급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